안녕하세요. 보약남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국내 암 종류별 발생 비율인데 top 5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게 위암이고요. 13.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질병 분류코드는 C16, 두 번째로 차지하고 있는 것은 12.5% 정도 차지하고 있는 대장암 되겠습니다. C18에서 C20 질병코드. 세 번째는 폐암 C33에서 C34 질병코드 11.3% 정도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유방암입니다. C50 질병코드이고 9% 정도 질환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간암 7.34% 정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궁경부암도 많이 일어나죠. 여성들에게 1.67% 정도 C53 질병코드입니다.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은 약 45% 정도 해서 나머지 다른 기타 암이 되겠습니다. 제가 초보 설계사 시절에 궁금해서 한번 찾아본 자료가 있는데, 남자도 유방암이 있을까? 궁금해서 찾아본 내용인데 네이버 지식백과거든요. 남성도 유방암이 있어요. 이거 몰랐던 분도 계시죠. 궁금해서 찾아보니까 정말 있더라고요. 남성 유방암이란 남성의 유방 내에 생기는 종양으로 유방 내에만 머무는 양성 종양과는 달리 종양이 유방 밖으로 퍼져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악성 종양을 말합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 남성 여기 모식도로 되어 있고 동영상도 있고 2018년 발표된 뭐 쭉 해서 보면 남성 유방암의 연령대로 보면 70대가 34% 많았고 50대, 60대 이렇게 순으로 되어 있고 남성 유방암이 92건 발생했는데 비율은 이렇게 희박하다라고 되어 있고, 위험요인, 조기검진, 일반적인 증상 이렇게 되어 있고, 진단법, 초음파 사진이네요. TNM병기 또 나왔죠. 여러 번 나오죠. 제 동영상에서 여기 보면 T가 뭐라 그랬죠? 크기라고 그랬죠. 사이즈라고 그랬어요. N은 뭐라고 그랬나요? lymph node라고 그랬죠. 림프절 전이가 일어났는가. M은 원거리라고 그랬죠. 다른 장기 침범 여부. 그래서 0이면 없고 1이면 있다라고 그랬었죠.
유방암 병기도 이렇게 표시되고 쭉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썩 좋지는 않죠. 오늘은 국내암 종류별 발생 비율을 알아봤습니다.